자, 그래서 중요한 거, 너클 라인을 지키셔야 됩니다. 잡았을 때 이 knuckle, knuckle 라인을 끝까지 지켜줘야 돼요. 그래서 휘두를 때 이 너클 라인 끝까지. 왜 지키냐? 근데 강하게 치기 위해서는 그립도 강해야 되고 이 방향성도 강해야 돼요. 그러면 나중에 이게 딱 맞게 되면 여기에 굉장한 압력이 들어와요. 그럼 이 압력을 버티는데 삼단봉을 타격 훈련하다 자꾸 놓치는 경우가 이 각도가 틀어져서 이렇게 치면 놓치기 쉽다는 거예요. 이렇게 쳐도 놓치기 쉽고. 그래서 힘 방향을, 힘 방향을 너클 라인을 지켜주면 그대로 타격을 하고 이 충격파가 그대로 손목하고 이렇게 일자로 들어오게. 그래서 손을 이렇게 꺾지 않고 타격과 동시에 그대로 일자로 땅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너클 라인을 지킨다. 너클 라인을 지킨다. 너클 라인.